안녕하세요. 모던골프의 이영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골프의 이단아 시리즈에서 모던골프의 최고의 비법이 뭐냐 했을 때 바로 벌리고 밖으로 뻗고 창 던지기 하는 거다. 창 던지기 타법이 모던골프의 최고의 비법이라고 제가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최고의 골프의 이단아인 이유가 바로 창 던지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벌리고 밖으로 뻗는 창 던지기에서 첫 번째 동작, 첫 번째 기능, 노젓기의 파괴, 노젓기의 개념 파괴를 해서 그 동작으로 뒷반지름이라는 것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반지름이라는 비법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등에 뭐를 붙이고 있죠? 그렇죠? 이렇게 등 뒤에 뒷반지름을 만드는 겁니다. 이거를 보신 분들은 감이 잡히실 수 있겠죠? 노젓기를 하면 중심에서 이 중심으로 뒤에 있는 노를 이렇게 저으면은 앞에 이 큰 노가 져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뒤에 있는 노를 져서 뒷반지름을 이용해서 이 큰 앞반지름을 되어지게 만들겠다는 거죠. 그래서 뒷반지름을 상상력으로 만들어서 뒷반지름을 움직여서 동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뒤쪽으로 벌리고 밖으로 뻗고 창 던지기 외회전 형상을 하고 있어도 뒷반지름을 이용할 줄 알면은 쉽게 최소의 힘으로 최저의 속도로 최대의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가장 적게 움직이고 가장 작은 반지름으로 최소의 힘으로 최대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뒷반지름, 창 던지기 타법이라는 겁니다. 그 뒷반지름을 어떻게 하는지 잠깐 소개시켜 드리고, 무엇이 문제고 배우시면서 무엇이 문제고 어떠한 것이 미래의 동작이 펼쳐지는지 미래의 비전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가서는 뒷반지름으로 친 겁니다. 팔과 클럽에 움직여서 팔과 클럽이 지나간 것이 아니라, 자, 뒷반지름이 돌아가서 뒷반지름에 의해서 shift turn이 되어진 겁니다. 뒷반지름, 뒷반지름. 그렇게 보이십니까? 뒷반지름으로 치는 걸로 보이십니까? 다시 한번 가서는 야, 뒷반지름.
별로 그런 게 잘 안 보이시죠? 저는 뒤로, 오른발 뒤쪽으로 벌리고 밖으로 뻗고 외전시켜서 버티고 있었더니 shift turn이 되어진 겁니다. 뒷반지름의 힘을 이용해서 벌리고 있었더니 shift turn이 되어져서 이렇게 동작이 되어진 겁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이게 되느냐? 라는 질문이 있겠죠. 이거는 이렇게 뒷반지름을 쓸 수 있고 뒷반지름을 동작할 수 있으려면은 최소한 7차원의 완성 단계에 들어서야 됩니다. 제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있는 여러 가지 등을 쓴다, 외전한다, 장력을 만든다, 캐스팅한다, 이런 것이 다 끝나서 shift turn까지 다 끝나서 7차원의 완성이나 이제 9차원의 등용문 시작입니다. 이 뒷반지름은 9차원의 시작입니다. 이 뒷반지름으로 시작을 해서 9차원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9차원을 뒷반지름을 쓸 줄 알면은 등축에서 꽁지뼈를 기준으로 동작을 할 수 있죠. 골반을 이렇게 말 수 있다는 겁니다. 뒷반지름이 있어야 이게 가능해집니다. 앞반지름을 써서는 그것이 안 됩니다. 그래서 뒷반지름을 이용해서 나는 여기에서 밖으로 벌리고 뻗어서 이 동작을 만드는 거죠. 그러면은 이 상태로 shift turn이 되면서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그러면 제 지금 창 던지기 타법을 처음 보시거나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은 딱 한마디 할 겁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데 귀신 씨랄까. 그래서 어떻게 공이 맞아지고 어떻게 파워를 내느냐. 이렇게 뻗고 있는데 무슨 수로 파워가 나느냐. 팔과 클럽을 움직여서 때려도 파워가 안 나는데, 휘두로 패도 파워가 안 나는데 어떻게 벌리고 밖으로 뻗고 외전해서 창 던지기 이렇게 벌리고만 있으면 어떻게 거리가 나느냐. 1000% 제가 장담합니다. 미래에는 골프를 다 이렇게 할 겁니다. 지금 야구 투수들도 던지는 것이 아니라 벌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테니스도 마찬가지고 다 이렇게 벌리는 동작을 합니다. 요즘들은 발전을 해서. 그러니까 벌리고 밖으로 뻗는 동작이 미래 골프의 세계의 가장 기본 틀이 될 겁니다. 그건 제가 장담을 합니다.
왜? 지금 많은 선수들이 하고 있으니까요. 그게 한국에만 소개시켜드리지 않고 이렇게 발표가 안 된 것 뿐이지 금방 보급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 보시기도 하고 제가 미리 설명을 하는 거니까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어렵고 미친놈하고 유튜브 방송을 다른 데 틀을 겁니다. 당연합니다. 근데 미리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지금 말씀하셨듯이 밖으로 뻗고 벌리고 있으면은 어떻게 지나가느냐? 공을 어떻게 맞추느냐? 열어놓고 외회전하고 있는데 클럽 페이스가 열어놓는데 어떻게 클럽 페이스가 닫아지고 누가 스윙을 하느냐? 방향은 어떻게 되느냐? 거리는 어떻게 되느냐? 이 다섯 가지가 문제가 되기 때문에 못 하시는 겁니다. 여기에서 벌리고 있는데 어떻게 그게 되느냐? 그래서 못 하는 겁니다. 그래, 당연히 못 하는 겁니다. 그거를 쉽게 일반 사람들이 알고 느끼고 흉내내고 따라할 것 같으면은 비법이 아니죠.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죠. 누구나 다 할 수 있지 않습니다. 이걸 제대로 모르면은 단 한 발자국도 못 나갑니다. 단 한 발자국도 못 나갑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간단하게 미래에는 이거를 계속 설명해 드릴 거지만 큰 틀에서 간단하게 한번 다섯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맞아지느냐? 모든 거는 캐스팅해서 버려놓으면은 축에 의해서만 움직여집니다. 이거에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라 밖으로 벌리고 뻗어놓으면은 이 여기에 영향을 받지는 않습니다. 이 축에 영향을 받습니다. 맞고 안 맞고가. 그러니까 어디에다가 캐스팅하고 어디에다 뻗어놨더라도 이 축과 스파인 앵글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1000% 맞습니다. 어디에다 뿌리고 어디에다 던지셔도 뒷반지름을 이용해서 뒤축을 만드는 상태에서 동작해서 뒷반지름을 유지시켜 주시면은 1000% 맞습니다. 앞반지름을 움직이면은 스파인 앵글이 변할지 몰라도 뒷반지름을 만들어서 뒷반지름에서 동작해 주시면은 1000% 언제든지 맞습니다. 어디다가 캐스팅하고 어디다가 탈고를 하고 어디다가 수직 낙하를 해도 다 맞습니다. 이것이 가장 기본적인 해법입니다. 전부 다 맞습니다. 제가 아무데나 지금 던져보는 겁니다. 그 중에서 뒤로 던질수록, 오른발 뒤로 던질수록 동작이 이렇게 나와서 방향까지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채 스스로 알아서 1000% 맞아지는 겁니다. 어디다 지금 막 던지고 있는 겁니다. 아무렇게나. 그렇지만 훈련이 되면 일정하게 이렇게 던지겠죠. 던져지겠죠. 이렇게 던져지겠죠. 그래서 방향을 이렇게 잡겠죠. 저절로 폭이 좁혀지겠죠. 그렇게 해서 저절로 당연히 맞아지는 겁니다. 두 번째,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외회전되어 있는데 어떻게 닫혀지느냐? 이 외회전과 shift turn의 외회전이 만나면은 등골축에서 중심을 잡아서 서로 엇박자를 냅니다. 외회전과 외회전이 서로 엇박자를 내서 이렇게 중심을 잡아서 서로 반대 방향으로 틀어버린다라는 거죠. 뒷반지름을 중심으로 반대 방향으로 틀어서 이렇게 됩니다. 동작이. 뒷반지름을 중심으로 반대 방향이 틀어서 이렇게 동작이 돼서 클럽 페이스가 저절로 닫혀집니다. 이것도 1000% 장담할 수 있습니다. 뒷반지름만 알게 되면 1000% 닫혀집니다. 팔 외회전 까딱 안 해도 1000% 닫혀집니다. 그래서 핸드 퍼스트도 되는 거고, 그래서 deloft도 되는 거고, 모든 게 다 저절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저절로 그거를 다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것이 모두 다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뒷반지름이 중요한 거고, 벌리고 뻗고 외전하는 겁니다. 세 번째, 누가 지나가느냐? 지금껏 얘기 들었었으면은 당연히 팔과 클럽은 안 지나가는 것을 알고 계시겠죠. 뻗고 벌리고 있는데 어떻게 지나갑니까? 벌리고 뻗고 외전하고 있는데 어떻게 지나갑니까? Shift turn, 축이 돌아가겠죠. 축이 돌아가서 동작을 하기 때문에 프로들은 이런 표현을 쓰죠. 등으로 친다. 클럽이나 클럽 헤드나 팔로 치는 게 아니라 등으로 친다, 힙으로 친다라는 표현을 쓰죠. 등이 lagging이 되거나 힙이 lagging 되면서 노젓기, 맷돌 돌리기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힙이나 등에서 친다는 표현을 쓰는 거죠. 그래서 노젓기의 개념 파괴라고 하는 겁니다. 노젓기를 앞에 거를 노를 젓기 위해서 등을 움직이는 게 아니라 뒷노를 젓는 거죠. 뒷반지름 노를 젓어서 보이시죠? 등축이나 골반이 외전되는, 이제 lagging되고 노젓기의 형상이 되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맞아지는, 그러니까 지나가지는 겁니다. 스윙이 되어지는 거죠. 등골축이 이렇게 동작이 되듯이 힙이 이렇게 동작이 되는 것이 등골축이 lagging되면서 노젓기가 되는 것이 7차원의 완성이고, 꽁지뼈가 노젓기 맷돌 돌리기 되면서 시작하는 것이 9차원의 등용문 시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뒷반지름을 이용해서 이런 것을 만들어주는 거죠. 이 힘으로. 그것이 바로 뒷반지름입니다. 그것이 바로 뒷반지름을 이용해서 이 힘을 만들어주고 유지시켜주는 거죠. 네 번째, 방향은 어떻게 잡느냐? 이거는 직접 해보셔야 됩니다.
직접 해보고 앞에 세 가지가 완성이 되면 방향이 저절로 잡히는 것을 스스로 느낄 수 있습니다. 그거는 해보시면 아는 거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어떻게 해서 장타를 치느냐? 지금처럼 뒷반지름을 이용해서 이렇게 되면은 벌려 뻗어 있는 길어진 이 팔클럽이 길이가 최대로 길어집니다. 이 동작이 와서 맞는다는 거죠. 길어진다고 뻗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길어서 접혀지기 때문에 이게 더 길어지는 거죠. 이거 길이보다 이 길이가 더 길어지는 거죠. 이 길이는 접혀지고 몸을 뒤로 갈 수 있지만 이 길이는 더 벌어지는 거죠. 이렇게 돼서 최대의 길이가 돼서 꺾어져 있기 때문에 길이가 더 늘어나는 겁니다. 등을 뒤로 돌리면 길이가 더 늘어난다는 거죠. 길이는 늘리고 회전하는 중심은 축이 되고 최소의 축으로 최소의 반지름으로 축 힘만으로 긴 거를 움직여주니까 장타가 나는 겁니다. 작은 반지름으로 축만 움직여서 긴 팔과 클럽, 이 길어진 거를 움직여지기 때문에 거리가 늘어나는 겁니다. 나는 최소의 움직임으로 최대의 효과를 얻는 거죠. 그래서 나이 들어도 유연성이 떨어져도 부상당하지 않고 장타를 칠 수 있다고 제가 1000% 장담하는 겁니다. 얘를 뻗어서 축만 돌려줄 수 있으면 얼마든지 장타를 칠 수 있습니다. 왜? 팔 길이가 최대로 뻗어지는 거고 서로 간에 외전돼서 시차 형식으로 동작이 되어지는 거고 축이 움직여지기 때문에 파워는 2배, 3배 세지는 겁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구심력 운동을 하는 거고, 그러한 이유 때문에 얘를 뻗어서 이렇게 동작해서 장타를 치는 겁니다. 그렇죠? 방향거리를 이렇게 잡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이렇게 다섯 가지를 쉽게 설명을 했습니다. 뒷반지름이 어떤 것이고, 벌리고 뻗는 게 어떤 것이고, 맞아지는 이유, 클럽 페이스가 닫아지는 이유, shift turn이 돼서 축이 돌아가지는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쉽게 할 수 있느냐? 아닙니다. 쉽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흉내를 내고 따라해봤자 소용이 없는 겁니다. 각 단계마다 최소한 10번 정도는 깨달아야 됩니다. 10번 정도는 터득해야 맞아지는 거에 대한 입증이 되고 확신이 서고 몸이 허락해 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클럽 페이스가 서로 외전, 외전, 뒷반지름으로 버텨서 서로 카운터 포스가 되는 것도 최소한 10번 정도로 터득을 해야 됩니다. 깨닫고 터득을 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등으로 친다, 힙으로 친다 이런 거를 느끼고 입증을 하고 확인하려면 최소한 10번 정도의 깨달음이 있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방향, 거리 최소한 50번 정도의 깨달음과 터득. 깨달음과 터득을 또 다른 말로 해가면 어떤 길로 가느냐, 서로 갈림길이 생긴다는 거죠. 50번 정도의 갈림길을 제대로 제시해주고 제대로 이끌어줘야 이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레슨을 받는 겁니다. 독학으로 이 부분부터 할 수 있다? 저는 50번을 스스로 시행착오를 거쳐야 가능하기 때문에 최소한 500번의 시행착오를 거쳐야 됩니다. 최소한. 그러려면은 골프 못합니다. 여러분들이 10번만 시행착오를 거쳐도 골프 못합니다. 근데 500번의 시행착오를 거쳐서 이거를 만들어낸다고요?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7차원 이상은 독하기 어렵다라고 제가 얘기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이 하나하나를 터득하고 깨우치기 위해서는 한 번 깨우칠 때마다 갈림길, 두 길, 세 길의 갈림길이 나오는데 어느 길로 가야 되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 길을 인도해주고 리드해주는 것이 레슨이라고 하는 거죠. 제가 이제 나중에 이거를 좀 더 세분화해서 이렇게 유튜브상에서 이렇게 설명할 때는 어렵지만은 회원제를 모집해서 이거를 설명해서 한번 시리즈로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그때는 아마 이거를 여러분들이 회원제에 가입을 하셔서 보시면 아마 조금 더 상세하게 깊게 하나하나마다 동작 하나하나마다 발전되는 과정 이런 거를 넣어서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근데 이거를 지금처럼 전체적으로 설명할 때는 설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 큰 틀 summary를 한 것이고, 기회가 되면은 조금 더 하나씩 하나씩 뒷반지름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창 던지기를 하면 뒷반지름은 기본입니다. 이 뒷반지름을 이용해서 발전되는 새로운 미래, 새로운 세계, 미래의 세계가 또 있습니다. 그걸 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고요. 자, 오늘은 골프의 이단아, 창 던지기, 벌리고 뻗는 창 던지기 이론에서 그 첫 번째 뒷반지름, 노젓기의 개념 파괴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골프를 진짜 잘 치고 진짜 골프의 묘미가 뭔지 알려면은 이 뒷반지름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장담에 장담을 하는데 진짜 골프 재밌습니다. 짜릿합니다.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던골프의 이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